이스라엘의 역사는 한 사람의 여정에서 시작됩니다. 기원전 약 2000년경 메소포타미아의 우르라는 도시에서 한 인물이 가나안 땅을 향해 길을 떠납니다. 그가 바로 아브라함입니다. 하늘의 별만큼 많은 자손을 약속받았다는 그는 유대 민족의 시조로 유대교뿐 아니라 기독교, 이슬람에서도 공통된 조상으로 여겨지는 인물입니다. 아브라함의 손자 야곱, 그리고 야곱의 아들 요셉의 이야기는 이스라엘 민족이 이집트로 이주하게 되는 운명의 전환점이 됩니다. 이집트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노예가 되었고 그들을 이끈 인물이 바로 모세입니다. 홍해를 가르고 광야를 떠돌며 시나이 산에서 십계명을 받는 이야기. 그 유명한 출애굽기는 단지 한 민족의 탈출 이야기가 아니라 자유와 신념 그리고 신과의 계약을 상징하죠. 오랜 방황 끝에 그들은 약속의 땅인 가나안에 도착합니다. 그리고 기원전 1000년경 이스라엘은 마침내 왕국을 세우게 됩니다. 첫 번째 왕은 사울이고 그 뒤를 이은 다윗 왕은 수도 예루살렘을 세우고 이스라엘 민족의 정체성과 신앙의 중심을 만들죠. 그리고 다윗의 아들 솔로몬 왕은 화려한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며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찬란한 시기를 맞이합니다. 하지만 이 번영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솔로몬 왕의 죽음 이후 이스라엘 왕국은 갈라지게 됩니다. 북쪽은 이스라엘, 남쪽은 유다 왕국으로 분열되었고 각기 다른 왕들이 다스리는 불안정한 시대가 시작됐습니다. 북왕국 이스라엘은 기원전 722년 아시리아 제국에 의해 멸망합니다. 백성들은 포로로 끌려갔고 그 뒤로는 다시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약 150년 뒤 남쪽 유다도 위기를 맞습니다. 기원전 586년 신흥 강국 바빌로니아 제국이 예루살렘을 공격해 성전을 무너뜨리고 백성들을 바빌론으로 강제 이주시킵니다. 이 사건은 바빌론 유수라 불리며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처음 겪는 국가 없는 삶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러나 포로 생활 속에서도 유대인들은 언어와 신앙 전통을 지켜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을 흩어진 자들이라 부르며 정체성을 잃지 않았고 이 시기에 성경의 핵심 내용들이 정리되기 시작했죠. 놀랍게도 이들의 귀환은 갑작스럽게 찾아옵니다. 기원전 539년 페르시아의 키루스 대왕이 바빌론을 정복하고 유대인들의 귀향을 허락한 것입니다. 그들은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제2성전을 건축하고 신앙과 공동체를 재건합니다. 하지만 이때부터 디아스포라라는 유대인의 운명은 이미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다시 흩어지고 다시 모이고 다시 흩어지는 역사 말이죠. 그러나 이 분열과 유배의 시대 속에서도 이스라엘 민족은 신앙을 지켰고 하나님과의 언약, 메시아에 대한 희망은 더욱 깊어져 갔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은 기원전과 기원후를 가르는 한 인물에게로 향하게 됩니다.
바로 예수입니다. 기원전 4년경 로마 제국의 식민 지배 아래에 있던 팔레스타인 지역의 작은 마을 베들레헴에서 한아기 예수가 태어났습니다. 역사적 예수는 실제로 존재했던 인물로 유대 전통 안에서 활동한 종교개혁가이자 선지자였습니다. 그는 율법보다 사랑과 자비, 형식보다 진정성을 강조했고 많은 이들에게 희망을 주는 설교자로 떠오릅니다. 하지만 그의 메시지는 당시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 로마 권력 모두에게 불편한 존재였습니다. 결국 그는 신성 모독과 정치적 선동의 혐의로 로마 당국에 의해 십자가형을 선고받고 예루살렘 근처에서 처형됩니다. 그런데 죽은 지 3일 후 무덤이 비어있고 제자들은 예수가 다시 살아났다고 주장합니다. 이 부활 사건은 단지 하나의 기적 이야기를 넘어서 새로운 신앙 공동체, 즉 기독교의 탄생으로 이어집니다. 처음에는 유대교 내의 한 분파처럼 보였던 이 신앙은 점차 유대인뿐 아니라 이방인들에게도 퍼져나가고 이후 로마 제국 전역을 뒤흔드는 거대한 역사적 종교적 흐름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이처럼 예수는 한민족의 기대였던 메시아에서 전 세계적인 종교의 중심 인물로 자리 잡게 되었고 이스라엘의 역사도 그를 중심으로 또 한 번의 전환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페르시아 이후 이 땅은 그리스의 알렉산더 대왕 그리고 그의 후계자인 셀레우코스 왕조의 손을 거쳐 결국 로마 제국의 지배 아래 들어갑니다. 유대인들은 이 낯선 지배에 끊임없이 저항했고 특히 종교적 탄압이 심해질수록 그들의 저항은 더 거세졌습니다. 기원 후 66년 마침내 폭발합니다. 유대 대반란이라 불리는 이 저항은 로마의 전면적인 군사 개입을 불러오고 기원 후 70년 로마 장군 티투스는 예루살렘을 함락시킵니다. 성전은 불타고 남은 건물은 단 하나, 지금의 통곡의 벽입니다. 이때 수많은 유대인들이 학살되거나 노예로 끌려갔고 살아남은 이들은 세계 각지로 흩어집니다. 디아스포라, 흩어진 민족의 두 번째 장이 시작된 거죠. 하지만 로마의 억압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기원 후 132년 유대인들은 또 한 번의 큰 반란, 바르 코크바 전쟁을 일으킵니다. 결과는 다시 참혹한 패배였습니다. 로마 황제 하드리아누스는 예루살렘의 이름을 아엘리아 카피톨리나로 바꾸고 이스라엘이라는 이름도 지워버립니다. 이때 새로 붙여진 이름이 바로 팔레스타인입니다. 이후 유대인은 고향 땅에 발도 붙이지 못한 채 수천 년 동안 전 세계를 떠도는 운명을 맞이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 긴 방황 속에서도 그들은 자신들의 말, 책, 신앙, 그리고 예루살렘의 기억을 결코 잊지 않았습니다. 고향을 잃은 유대인들은 이제 전 세계를 떠돌게 됩니다.
중동, 북아프리카, 유럽 각지로 흩어진 그들은 작은 공동체를 이루며 살아갔죠. 그러나 유럽 땅에서의 삶은 언제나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중세 유럽에서 유대인들은 종종 이방인, 이교도 또는 희생양으로 여겨졌고 십자군 전쟁, 흑사병, 종교 재판 같은 위기 때마다 폭력과 학살의 표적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마을 밖에 따로 살아야 했고 직업도 제한되었으며 종종 고리대금업과 금융업에 종사하게 되죠. 이 때문에 돈을 다룬다는 이미지가 생기며 또다시 편견과 혐오를 낳게 됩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은 지식과 교육을 중시했고 덕분에 학문, 철학, 의학, 예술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기 시작합니다. 19세기에는 유럽 곳곳에서 시민권을 얻고 동화되기도 했지만 그 속에서도 반유대주의는 쉽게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20세기 초 이념과 민족주의가 충돌하는 시대에 유대인을 향한 증오가 가장 끔찍한 형태로 나타납니다. 바로 홀로코스트. 나치 독일의 히틀러는 유대인을 열등 인종으로 규정했고 수백만 명의 유대인을 강제 수용소, 가스실, 집단 학살 속으로 몰아넣습니다. 그 숫자는 무려 600만 명. 가족이, 공동체가, 언어와 문화가 통째로 파괴된 참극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고통은 또 하나의 거대한 역사적 전환을 불러옵니다. 유대인들은 더 이상 기다릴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설 곳을 만들어야 한다. 그렇게 하나의 목소리가 모이기 시작하죠. 2차 세계대전이 끝난 후 홀로코스트의 충격은 전 세계를 뒤흔들었습니다. 무력하게 학살당한 유대인들의 현실은 더 이상 머물 곳 없는 민족으로 살아가선 안 된다는 절실한 외침을 낳게 됩니다. 그때 많은 유대인들의 시선이 한 곳을 향합니다. 예루살렘과 고대부터 약속된 땅, 팔레스타인 지역입니다. 이미 19세기 후반부터 시작된 시온주의 운동은 유대인을 위한 국가를 만들자는 목표 아래 유럽과 러시아, 중동 등지의 유대인들이 팔레스타인 지역으로 이주해 공동체를 만들고 있었죠. 하지만 문제는 그 땅에 이미 살고 있는 아랍인들, 즉 팔레스타인 사람들과의 갈등이었습니다. 1947년 유엔은 이 지역을 유대인과 아랍인 국가로 분할하는 계획을 발표합니다. 유대인들은 이를 받아들였지만 아랍 국가들은 거세게 반발하죠. 그리고 1948년 5월 14일 유대 지도자 다비드 벤구리온은 텔아비브에서 역사적인 선언을 합니다. 이스라엘 국가의 독립을 선포한다. 2000년을 떠돌던 민족이 다시 자신의 나라를 세운 그 순간 많은 사람들은 그것을 기적이라 불렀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팔레스타인을 떠나야 했던 수십만 명의 아랍인들은 그날을 재앙의 날 나크바라고 부릅니다. 그날부터 이스라엘은 주변 아랍 국가들과 중동 전쟁에 돌입했고 이후 1967년 6일 전쟁, 1973년 욤키푸르 전쟁 등 수차례의 전쟁과 무력 충돌이 이어지게 됩니다.
이스라엘의 건국은 한 민족에게는 희망의 실현이었고 또 다른 민족에게는 고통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갈등은 지금도 끝나지 않았습니다. 오늘날의 이스라엘은 단순한 중동의 한 국가가 아닙니다. 세계가 주목하는 기술 강국이자 지정학적 갈등의 중심에 있는 나라죠. 1948년 건국 이후 이스라엘은 짧은 시간 안에 군사력과 과학기술, 경제력을 놀라울 만큼 끌어올렸습니다. 스타트업과 사이버 보안, 의료기술, 농업 혁신 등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력을 가진 창업국가 이스라엘이라는 별명도 생겼죠. 그러나 그 성장 이면에는 여전히 풀리지 않은 오래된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팔레스타인 분쟁입니다. 특히 서안지구와 가자지구, 그리고 예루살렘의 지위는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사이에 가장 민감한 갈등의 뿌리입니다. 이스라엘은 안보를 이유로 장벽을 세우고 정착촌을 확대하며 사실상 영토를 넓혀왔고, 그에 대한 저항으로 하마스나 팔레스타인 내부의 강경파들이 무력 충돌을 이어가고 있죠. 국제사회는 평화를 이야기하지만 현실은 정치, 종교, 역사, 민족이 얽힌 끝나지 않는 갈등의 고리 속에 머물러 있습니다. 이스라엘 내부에서도 보수파와 진보파, 세속주의자와 정통파 사이에 긴장과 갈등은 여전합니다. 여성의 권리, 군 복무, 종교와 정치의 경계 등 끊임없이 논쟁이 이어지죠. 그러나 분명한 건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2000년을 떠돌다 돌아온 민족의 이야기이고 지금도 과거와 미래가 동시에 충돌하는 공간이라는 사실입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는 여전히 현재 진행형입니다. 전쟁과 평화, 믿음과 갈등, 희망과 상처가 교차하는 땅 이스라엘. 그들의 역사는 한 나라의 이야기가 아니라 인류 전체의 질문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는 누구이며 어디에서 왔고 어디로 가야 하는가? 오늘도 그 땅에서는 과거의 기억과 미래의 꿈이 충돌하고 있지만 그 안에는 끊임없이 살아가려는 인간의 의지가 있습니다. 역사는 반복되지만 그 안에서 우리는 배울 수 있습니다. 히스토리 러버는 앞으로도 세계사와 한국사의 깊은 이야기들을 쉽고 흥미롭게 전해드릴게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